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문영미 권사님 곡 듣다가 딴 곡 못 듣습니다. <laughs> 네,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우리 교회 노사연 씨가 등록했나 이런 저 착각에 빠졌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광고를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 주일은 특별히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2007년 후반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토요일 오후 5시에 한국교회 평신도 단체협의회 대표회장이신 조경식 장로님 취임 예배가 총회장님 모시고 또 한기총회 임원들 모시고 우리 교회에서 본당 대예배실에서 오후 5시에 예배가 있으며 우리 성도들 많이 참석하셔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식사도 제공이 되니까 오셔서 식사도 하시고 축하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주일 찬양 예배 찬양팀 이름은 조슈아 찬양팀인데요. 단원을 모집합니다. 싱어, 건반, 베이스. 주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 봉사시간인데 음악 실력과 관계없이 성실하게 섬길 분이 필요하답니다. 성실한 게 더 중요합니다. 김범수 집사님과 양승순 전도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가대 저도 5년 동안 성가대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노래해가지고 실력이 시원찮으면 다 베이스 가라, 베이스. <laughs> 그래서 베이스 5년 했죠. 예. 오늘 83여 전도회 그리고 문권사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요한복음 17장 17절. 한 절이니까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한 절 시작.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니이다. 미국의 유명한 그 구약학자 에드워드 J. 영이라고 하는 분이 그 성경 Thy Word is Truth라고 하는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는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이 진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다. 근데 아버지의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 주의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지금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하시는 기도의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영혼에 들어와야 기쁨이 된다. 사람의 기쁨은 뭐 다른 외부적인 것으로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기쁨이 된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거룩함이 된다. 뭐가 된다고요? 거룩함이 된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도 그렇고 미국 교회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것은 교회가 강조해야 될 것이 뭐냐면 성결입니다. 성결, 개인적인 성결이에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오늘날 도덕적인 부패가 대단히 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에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일 노력해야 될 부분이 뭐냐? 바로 성결입니다. 거룩함이죠. 순 우리말로 하면 거룩함이고 한자말로 하면 성결이고 또 뭐 신학 용어로 하면 성화고 그런 겁니다. 그 왜 그러냐면 오늘날 현대 사회가 이 죄가 더욱 만연되고 죄가 은밀화되고 죄가 합리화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전보다 더 부패한 세상이고 문화가 더 타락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우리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이 죄와 타협하고 죄에 익숙해지기 참으로 쉬운 시대가 오늘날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TV를 봐도 그렇고 TV에 뭐 드라마 가운데 절반 이상이 맨날 바람 피는 드라마라 그러잖아요. 뭐 좋게 말하면 멜로 드라마, 나쁘게 말하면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영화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TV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인터넷도 그렇고 서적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수 믿는 성도라 할지라도 죄에 익숙해지고 죄와 타협하고 죄를 은밀화하고 죄를 합리화하기 쉬운 외적인 요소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아무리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우리 속에는 죄를 좋아하는 옛성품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아무리 오래돼도 뭐 한번 승질나면 옛날 건조가 그대로 나온다 이거죠. 그냥 막 구구단 나오죠. 2구는 36은 <laughs> 막 나오는 거죠. 옛날 건조 다 나오고 옛날 습관 다 나오고 옛날 죄 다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 속에는 그런 옛성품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으로도 어렵고 밖으로도 어렵고 이 성화, 개인적인 성결을 이루는 것이 그처럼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결국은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라, 거룩한 사람이 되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개인적인 성결 이 문제를 우리가 도외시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성령의 역사를, 불같은 역사를 다 체험하고 그래도 소용없어요. 성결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기상천외한 음성을 듣고 뭘 어떻게 했고 하나님이 너를 금그릇으로 쓰겠다 은그릇으로 쓰겠다 막 글로 보여주시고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귀로 듣고 뭐 다 해도 눈으로 보고 해도 성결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성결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는 그러므로 개인적인 성결을 위해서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의롭다함을 얻는 칭의, justification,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에요. 의롭다 하는 것은 우리가 뭐 노력해가지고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화, sanctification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학적으로나 성서적으로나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거나 구원을 얻거나 할 때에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오로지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 하나님의 부르시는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100% 은혜를 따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 나 한번 거룩하게 만들어 보시오 이렇게 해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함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원하시는데 협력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칭의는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지만 성화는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 사역이다. 요걸 헷갈리면 안 되는 겁니다. 칭의는 협력사역이라 하고 성화는 단독사역이라 하고 이러면 무슨 워치만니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대단히 중요한 신학적인 문제에 있어서 혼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에요. 성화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원하시고 또한 우리도 거룩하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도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주님을 뵙기를 원한다면 두 가지를 좇으라. 모든 사람과 화평함을 쫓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거룩함을 추구해라. 이 두 가지 명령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주님을 뵙게 될 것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인 성결은 추구해라. 영어로 pursue personal holiness. 개인적인 거룩함을 추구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7장 1절에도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자 그랬어요. 육에도 더러운 것이 있고 영에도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라 이게 바울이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주신 말씀이죠. 또 요한일서 3장 3절에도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 모든 말씀에서 우리 성도들은 자신을 깨끗하고 성결하게 하는 일이 대단히 중요한 일이요, 우리가 또한 추구하고 힘써야 될 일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성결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성결 이 문제만 나오면 아이고 나는 성결치 못해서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고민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고민은 회개함에 이르러 구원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죄 가운데 계속 있으면서도 그냥 무관심하고 계속 아이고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보자 그러면 안 된다 그 말이죠. 죄를 계속 지고 끝까지 가보면 결국은 멸망밖에 더 있습니까? 망신밖에는 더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딱 가서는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내가 거룩해야 될 사람인데 내가 어째 이렇게 하고 있는가, 어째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됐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돌이켜서 다시 거룩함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는 수단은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오늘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기도 여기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거룩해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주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진리라는 거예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Sanctify them by truth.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런데 뭐가 진리냐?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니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인 성결을 이루려면 역시 뭘 가까이 해야 되냐면 성경을 가까이 해야 돼요. 성경을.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이 성경을 마음에 두고 그리고 성경을 또 생각하고 성경에 맞지 않은 게 있으면 아이고 잘못했구나 생각하고 회개하고 또 돌이키고 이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진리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너무나 유명한 시편인데 거기 9절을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청년들이 행실을 부패하게 하기가 쉽죠. 왜냐하면 정욕이 많고 에너지가 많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청년도 무엇으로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입니다. 시편 119편 11절에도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두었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최고의 최상의 성결의 수단인 것입니다. 우리는 참 지금 현재 죄 가운데 빠져 있거나 아니면 자꾸 반복된 죄로 인해 고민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제일 최고의 방법은 역시 성경을 자꾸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성경에 나타난 성결의 기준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기준을 끄집어 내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나는 거룩하냐 아니냐 이것을 뭐 세상 기준으로 이렇게 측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그래도 뭐 죄가 있기는 있지만 그래도 세상에 나보다 더 나쁜 놈 더 많습니다. 요렇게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중에도 보니까 그 같은 이씨인데 한 분이 다른 분 보고 저분은 나보다 더 나쁜 분이다 그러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자기도 경선 깨고 왕년에 나가서 망쳤는데 또 깨고 나온 분이 계시다. 그분이 더 나쁜 분이다. 뭐 이렇게 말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어요, 제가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나쁘기 때문에 내가 요 정도 나쁜 건 괜찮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동성연애가 죄다 목사들이 이렇게 말하면 동성연애 하는 사람들이 뭐라 하느냐 아십니까? 야, 우리가 죄면 니네 이성연애 하는 놈들은 더 죄인이다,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너네 이성연애 하는 사람 니네는 깨끗하냐? 이렇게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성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다 해서 동성연애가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그건 여전히 죄는 죄죠. 이성연애 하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다고 하나님 동성연애는 가증한 것이니라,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니라 하는 하나님의 기준이 그것이 변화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성결의 절대적인 변함없는 기준으로 딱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우리 사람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법을 주셨어요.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게 거룩한 법이에요. 그 법을 지켜서 구원받진 못해요. 구원은 예수 믿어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법은 우리의 성결의 절대적인 기준이요, 우리는 그것을 그 기준을 세상 기준으로 약화시키거나 타협하거나 끌어내리거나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교육하고, 잘못 가는 사람은 책망하고, 또 잘못된 걸 바르게 하고, 그리고 의로 교육하고 하기에 유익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왜냐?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고 완전한 기준이요, 시대에 따라 변개되지 않는 기준입니다. 노아 시대나 아브라함 시대나 다윗 시대나 솔로몬 시대나 루터 시대나 21세기나 하나님의 기준은 언제나 동일하고 언제나 완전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법은 거룩한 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도둑질을 해야 되느냐? 안 된다. 딱 절대적이죠. 또 간음을 해야 되는가? 안 된다. 절대적이에요. 거짓말 해야 되느냐? 안 된다. 절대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절대적인 기준을 내 삶의 기준으로 탁 삼아야 됩니다. 주의를 범해야 되느냐? 안 된다. 딱 하나님의 기준을 절대 기준으로 삼아서 내가 거기에 못 미치면 아이고 아버지 내가 성결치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참 애통하는 심령을 갖게 될 때 그때 그 사람에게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기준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을 해야 돼요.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그걸 적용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새벽 기도할 때에 참 도둑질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설교 듣고 가면서 남의 집 호박 다 따가고 이렇게 해서는 그건 좀 곤란하다고 <laughs> 말이죠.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 이 적용이 영 안 된다. 이것도 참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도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그랬어요. 진리를 적용하고 순종하면 영혼이 깨끗하게 되고 거기서 거짓 없는 사랑의 삶이 나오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해져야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보다 좀 더 거룩해져야 되겠습니다. 거룩이라는 기준을 잃어버리면 다른 은혜, 성령의 권능, 불, 물, 기상천외한 걸 다 받아도요, 그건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이에요. 성령의 무언 환상 계시를 엄청 받아도, 받은 사람 많지요. 엄청 받아도 거룩과 성결이라고 하는 이 기준을 떠나버리게 되면 우리 신앙은 방향이 삐뚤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우리의 목표가 환상, 계시 이런 걸 보고 그런 걸 체험하고 거기 목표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닮는 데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이유는 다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되겠고, 올해 성경을 한 번도 못 읽으신 분은 오늘부터라도 결심을 해서 올해가 가기 전에 성경 한번 꼭 읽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성경 다독상도 드리지만 일독상도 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조 목사님 일독상 꼭 기억하고, 일독상 뭐 싼 거라도 <laughs> 상품을 해갖고 꼭 드릴 테니까 일독 지금부터 그냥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읽은 사람들은 오늘부터 계획하고 일독을 해보자. 성경을 일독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뭐 갖가지 은혜가 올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데 있어서의 최고의 수단인 것입니다. 죄에 빠진 사람은 말씀을 자꾸 읽다 보면 죄에서 멀어지게 돼요. 그리고 또 거룩한 사람은 말씀을 읽게 되면 더욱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죄는 씻어주시고 죄의 유혹이 오면 말씀으로 유혹을 이기게 해주시고 죄를 이겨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더 닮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해지는 최고의 수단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요셉이란 사람이 보디발의 집에 그 노예로 잡혀가서 가정총리가 되었을 때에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유혹을 해요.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하고 잘생긴 총각이고 참 혈기 방장한 총각이고 참 그렇죠. 근데 보디발의 아내도 뭐 보디발이 국방부 장관 됐으니까 국방부 장관이 고를 때 못난 거 골랐겠어요. 그래도 인물 반반한 여자 중에서 골랐겠지요. 보디발의 아내도 인물이 반반했을 것이고, 요셉은 총각이고 홀로 됐고 형제에게 버림받아 왔고 유혹을 합니다. 날마다 윙크하면서 요셉아 요셉아 하면서 유혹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창세기 39장 9절에 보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하나님의 말씀에 간음하지 마라 했기 때문에 내가 악을 행하여 득죄하기를 원치 아니하나이다. 이렇게 돼서 요셉은 감옥에 가게 됐습니다. 자기에게 불리하고 감옥에 가는 일이 있을지라도 말씀으로 죄를 이겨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는 40장도 나오고 41장도 나오고 50장도 나오고 출애굽기도 나오고 66권이 완성이 된 것이지, 만약 그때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유혹에 넘어갔으면 창세기 39장으로 성경은 끝나고 출애굽기도 없고 다 없고 성경 읽을 것도 없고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 한 사람이 말씀으로 죄를 이겨 성결케 된 것이 이렇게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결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하신 대로 진리로 거룩게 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한 곡 더 부르고 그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우리 같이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자리에 앉아서 하지 마시고요. 좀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 부르고, 뭐 힘든 분은 앉아서 하시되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같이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데 뜨겁게 일어나서 두 손 들고 아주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찬양합니다.